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어, 토요일, 주말인 토요일 영상입니다. 자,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이렇게 준비했고요. 멋진 아이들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삼각목단들입니다. 삼각목단 이렇게 핑크색이 흔치 않은데요. 삼각목단 핑크색하고 노란색 꽃이 폈어요. 예쁘죠? 핑크색 삼각목단입니다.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 이쁘죠? 꽃술이 리본입니다. 자, 이 아이 육만 오천 원 갈 거예요. 육만 오천 원 갈 겁니다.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인데 지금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아, 실생이고요. 자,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도 실생이고요. 노란색이에요. 자, 이 아이들 육만 오천 원씩 갈 겁니다. 삼각목단이에요. 두 아이 있습니다. 노란색하고 핑크색. 핑크색은 정말 흔치 않은 색깔이에요. 자, 삼각목단 핑크색, 노란색 육만 오천 원씩 갈 겁니다. 그리고 목단이 요즘에 꽃피는 시기라서, 자, 이 아이는 옥목단 대품입니다. 옥목단 대품이 이렇게 꽃이 지금 활짝 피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 이렇게 층수 보세요. 굉장히 오래 묵은둥이입니다. 오래 묵은둥이에요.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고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지금 이 아이 분 사이즈가요. 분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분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 이 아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 아이 이십오만 원 가는 아이예요. 이십오만 원 갑니다. 목단 이 아이. 자, 옥목단입니다. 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 자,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 아이 꽃은 일주일 정도 갑니다. 일주일 정도 갈 겁니다. 대품 사이즈 올해 묵은둥이 이 아이는 이십오만 원 갑니다. 이십오만 원 갈 거고요. 자, 또 다음, 아, 요 아이 백조 요 아이는 지금 뿌리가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요 아이, 어, 굉장히 좋아요. 요렇게 씨알도 굵고요. 두수도 많고, 두수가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한 두, 십일 두예요. 십일 두 요 아이는 뿌리가 지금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요. 뿌리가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 대품 사이즈.
자, 요 아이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백조였고요. 자, 그리고 자, 요 아이는 백성 대품입니다. 실생이에요. 백성 대품 실생. 자, 요 아이도 대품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예요. 자, 요 아이 사만 원 갑니다. 실생이에요. 실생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의미가 있고요. 굉장히 좋죠? 이십 센티미터 대품. 자, 요 아이 사만 원 가는 아이예요. 좋습니다. 아주 짱짱하고 좋아요. 사만 원 가는 아이 묵은둥이에요. 자, 두 아이 있습니다. 두 아이 있고요. 그리고 옹옥 대품이에요. 옹옥 대품입니다. 이만 오천 원 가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요즘 몇 아이 데려다가 판매하고 두 아이 남았어요. 두 아이. 이 아이 말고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옹옥 대품 사이즈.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 키는요? 키는 자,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이 아이 꽃이 아주 예쁘게, 예, 피어 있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신쇼와 오이부투고, 이 아이는, 아, 꽃이 자, 투톤으로 굉장히 예쁘게 피어 있었어요. 지금 꽃이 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별 모양이에요. 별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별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는 좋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요. 자, 이 아이 삼만 원 갈게요. 삼만 원 갑니다. 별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쁘죠? 별 모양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 아이 신쇼와 오이부투고 삼만 원 갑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복화사나. 아, 복화사나 너무 예뻐요. 이쁘죠? 이 아이 육만 원 가는 아이예요. 복화사나 대품짜리 한 몸 육만 원 갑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세 아이 있습니다, 지금. 자, 이 아이 육, 육만 원 갈 거예요. 자, 이쁘죠? 아주 산을 이뤘네요. 굉장히 이렇게 높이 솟아 올라와 있는 이 아이는 육만 원 가겠습니다. 복화사나 너무 예뻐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그죠? 육만 원 갈 거고요. 자, 이 아이는 스타투구, 스타투구입니다. 스타투구. 아, 이 아이는 보면 사이즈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요. 자, 스타투구가 음, 퀄리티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 스타투구도 요, 요 아이 이쁩니다. 이만 오천 원 갈 거예요. 사이즈 좋아요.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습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갈 거고요. 여기 복릉투구예요. 복릉투구도 굉장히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큽니다. 커요. 자, 이렇게 아주 잘생겼어요. 복릉이. 자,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 갈 거예요. 사이즈가 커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복릉이 저희 집에 지금 여러 개 있는데요. 사이즈 큰 사이즈로 제가 지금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세트에 오만 원 갑니다. 자, 세트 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하셔도 됩니다. 이만 오천 원씩 갈 거고요. 자, 요 아이들 피코이고요. 백성입니다. 피코 백성. 이쁘죠? 이뻐요. 자, 요 아이 세트에, 세트에 삼만 오천 원 갈 겁니다. 세트에 삼만 오천 원. 자, 하나씩은 이만 원씩 갈 거예요. 하나씩은 이만 원. 요 아이도 이만 원, 요 아이도 이만 원. 요렇게 갈 거예요. 세트에 하시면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하시면 삼만 오천 원. 분도 예쁘죠? 자, 이렇게 삼만 오천 원 갈 거고요. 자, 요 아이는 지금 자, 스타 쉐이브 쉐입 투구입니다. 스타 쉐입 투구. 와, 너무 멋있어요. 이 아이는 볼수록 멋있어요. 볼수록 멋있습니다. 이 아이는 스타 쉐입 투구예요. 아주 요 골이 굉장히 깊이 파여 있고요. 보세요. 하얀 점이 이렇게 골 안에 멋지게 들어있는 요 아이. 자, 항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짱짱하고요. 십만 원 갑니다. 십만 원 갈 거예요. 멋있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멋있어요. 자, 슈퍼 스타 투구예요. 슈퍼 스타 투구 멋진 아이였고요. 자, 저기 저 아이도, 자, 얘는 슈-, 어, 스타 투구는 아니에요. V예요. V입니다. 살짝 작은 V인데 그냥 이 아이는 어, 투구, 어, 슈퍼 투구라고 하시면 돼요. 슈퍼 투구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슈퍼 투구. 이 아이도 십만 원 가는 아이인데 구만 원까지 해드려요. 이 아이는 구만 원까지 해드립니다. 굉장히 이 아이도 멋있죠? 멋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점이 이렇게 갈색 점이 더 선명한 게 너무 멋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요런 아이는 브이투구. 확실한 브이투구입니다. 확실한 브이투구. 다 모두 실생이고요. 다 실생입니다. 브이투구 이 아이는 어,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자, 지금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예요. 아, 네, 맞아요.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묵은둥이. 얘는 굉장히 오래 묵었어요. 이 아이는 사만 원 가는 아이예요. 사만 원 갑니다. 오래 묵은둥이. 와, 그리고 또 이 아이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이뻐요. 귀가 투구 금.
완전 이 아이는 오리지널. 아, 귀갑에 아주 멋지죠. 색깔 너무 곱네요. 색깔이 너무 고와요. 자, 이 아이 가격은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자, 이 아이 팔만 원 가는 아이인데 이렇게 착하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뭔가 팔만 원짜리 이렇게 좋은가? 와, 너무 좋다. 금 상태 좋고요. 이 아이 팔만 원이래요. 너무 이쁘네요. 어, 이런 아이들은 얼른 하셔야 돼요. 얼른 하셔야 됩니다. 자, 귀갑 투구 금이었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또, 자, 이 아이는, 아우, 색깔 너무 많이 요즘에 물들었어요. 자, 이 아이는 지금 금이 서창옥금이구나. 서창옥금 십사만 원짜리. 이 아이도 이뻐지기도 했고 사이즈도 많이 컸어요. 실생입니다. 요 토기분에 심어져 있는데 요 아이 분해, 분채 드려요. 분채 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십사만 원 갈 거고요. 닭벼슬철화도 있습니다. 닭벼슬철화 요 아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가요. 짐노, 짐노 닭벼슬철화 십오만 원 갑니다. 요 아이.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짐노 금이 있어요. 금 색깔 예뻐졌어요. 아, 짐노 금 색깔 예뻐졌죠? 자, 구 센티미터 폰에 들어있는 아이, 이 아이 팔만 원 할게요. 팔만 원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오로라 금들이에요. 오로라 금들 이만 원짜리들입니다. 이렇게 듬성듬성 많이 판매가 됐네요. 색깔이 많이 물든 순서대로 빠지다 보니까 많이 빠졌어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자, 국수 요 아이 사만 원짜리, 국수 사만 원짜리 있습니다. 국수 사만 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엘리펀트, 이 아이가, 이 아이는 엘리펀트입니다. 엘리펀트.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꽤 커서요. 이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네요. 목대 좋습니다. 속안에 아주 목대 좋아요. 자, 이렇게 파시면은 목대 아주 좋은 아이, 엘리펀트 십이만 원 가는 아이 있고요. 자, 또 보시면 요즘에 많이 이뻐졌어요. 국수 철화도 또 이렇게 많이 이쁘고요. 멋지고요. 자, 무자상환 실생아이. 아, 안 커요. 자구들만 달았네. 조그만 아이들이. 저런 아이들이 있고요. 아가베 핑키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가베 핑키. 자, 이 아이 십삼만 원 가는 아이 아가베 핑키 있습니다.
아가베 핑키 이렇게 있고요. 이쁘죠?
이쁩니다.
배터리철화구나. 배터리철화입니다. 배터리철화. 이 아이는 가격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예요. 배터리철화 십이만 원 갑니다. 이 아이도 분채 그냥 보내드려요. 십이만 원 가는 묵은둥이입니다. 색깔이 벌써 다르죠? 묵은둥이 배터리철화 십이만 원 갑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오베사 이렇게 이 아이도 삼만 원 가는 아이. 사이즈 커요. 이 아이는 삼만 원 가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큽니다. 굉장히 이쁘네요. 자, 이렇게 이만 원씩 가는 백소정이고요.
이런 아이들은
백소정입니다. 이만 원짜리 백소정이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보시면 예쁜 아이들이 많은데요. 잔설봉철화 저런 아이들 십이만 원짜리예요. 잔설봉철화 십이만 원짜리들이 저렇게 대품으로 있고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만 또 소개를 하고요. 내일 또 멋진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방 있는 날이에요. 어, 준비해서 또 열 시쯤 나방 준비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예, 나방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